시니어 위즈덤.
격동의 시대, 흔들리지 않는 지혜가 필요한 시간. 시니어 위즈덤의 지혜지기입니다.
시니어 위즈덤의 혜안입니다. 반갑습니다.
혜안님, 벌써 11월입니다. 정말 눈 뜨면 저녁이고 월요일인가 싶으면 금요일이라는 말이 실감이 나네요. 달력이 한 장 한 장 넘어가는 속도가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지혜지기님 말씀처럼 많은 분들이 시간이 쏜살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40대를 넘어서면서 그 가속도가 붙는 것 같다고 하소연하시죠. 어릴 때는 그렇게 안 가던 시간이 왜 이럴까 하는 허무함과 아쉬움을 느끼십니다.
맞습니다. 어릴 적엔 방학이 영원할 것 같았는데 말이죠. <laughs> 이게 단순히 느낌적인 느낌? 그냥 기분 탓일까요? 아니면 정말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빨리 흐르게 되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 걸까요?
기분 탓이 아닙니다. 이것은 뇌과학과 심리학이 증명하는 주관적 시간 인식의 변화 때문입니다. 시간이 실제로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간을 인식하는 방식이 변하는 것이죠.
시간을 인식하는 방식이 변한다. 조금 어렵게 들리는데요. 혜안님께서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새로운 경험의 감소입니다.
새로운 경험의 감소요?
그렇습니다. 우리 뇌는 새롭고 낯선 정보를 처리할 때 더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시죠. 매일이 새로웠습니다. 처음 학교에 가고, 처음 자전거를 배우고, 처음 친구와 다퉈보죠. 이 모든 처음의 순간들은 뇌의 강렬한 기억의 인덱스를 만듭니다.
아, 마치 우리가 여행을 가면 하루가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 것과 비슷하네요. 본 것, 들은 것, 먹은 것이 다 새로우니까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뇌는 새로운 정보가 밀도 높게 들어오면 와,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구나 라고 판단하고 그 시간의 길이를 길게 저장합니다. 반면 성인이 되면 어떻습니까? 대부분의 일상이 루틴이 됩니다.
정해진 길로 출근하고 비슷한 업무를 처리하고 늘 가던 식당에서 밥을 먹죠.
바로 그겁니다. 뇌는 익숙하고 반복적인 정보를 처리할 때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효율화 모드로 전환됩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chunking이라고 부릅니다. 출근, 업무, 퇴근, 저녁이라는 반복되는 패턴을 뇌가 하나의 덩어리, 청크로 묶어서 자동 처리해버리는 겁니다.
뇌가 스스로 자동 재생을 해버리는 거군요. 마치 고속도로를 운전할 때 지루하고 단조로우면 시간이 휙 가버리는 것처럼요.
그렇습니다. 새로운 기억이 없으니 뇌는 그 기간을 압축해서 저장합니다.
그래서 10대 1년과 50대 1년은 물리적인 시간은 같지만 뇌가 기억하는 사건의 밀도가 다르기 때문에 주관적인 길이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섬뜩합니다. 뇌가 내 삶을 압축해버린다니. 그럼 이대로 시간이 빨리 가는 것을 그냥 지켜만 봐야 하는 걸까요? 하루를 48시간처럼 쓴다는 말은 그저 젊은 사람들 이야기일 뿐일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첫 번째 함정에 빠집니다. 시간이 없다고 느끼면 사람들은 더 바쁘게 살려고 합니다. 일정을 틈없이 채우고 멀티태스킹을 하죠.
그게 잘못된 건가요? 시간을 밀도 있게 쓰는 거잖아요.
그것은 시간의 밀도가 아니라 바쁨의 밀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뇌의 자동 처리 모드를 끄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동 처리할 일을 더 많이 쌓아두는 골자이죠.
아, 바쁘게 살면 성취감은 있을지 몰라도 돌이켜보면 내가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시간을 48시간처럼 산다는 것의 핵심은 물리적인 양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주관적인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즉, 뇌가 다시 새로움을 느끼고 수동 처리 모드로 전환되도록 깨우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뇌를 깨우는 기술이요. 혜안님이 말씀하시는 시간의 기술이 바로 그것이군요. 당장 알려주시죠.
첫 번째 기술은 기획 의도에서도 말씀하셨듯 일상에 의도적인 낯설음을 주입하는 것입니다. 뇌의 자동 재생, 오토파일럿을 끄는 스위치입니다.
낯설음? 이라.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뭘 새롭게 배워 혹은 새로운 건 피곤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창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laughs> 우리는 에베레스트를 등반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일 출근하거나 산책하는 길이 있다면 오늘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골목길로 빠져보는 겁니다.
아, 늘 지나치던 그 골목에요?
그렇습니다. 처음 보는 가게 간판, 다른 집의 담벼락, 예상치 못한 빵 냄새. 이 모든 새로운 정보가 뇌의 자동 모드를 즉시 중단시킵니다.
뇌는 "어? 여긴 내가 알던 길이 아닌데?" 라며 주변을 관찰하고 기억하기 시작하죠.
정말 그렇네요. 새로운 요리를 배우거나 평소에 전혀 듣지 않던 생소한 장르의 음악. 예를 들어 클래식만 듣던 분이 재즈를 들어보는 것도 좋은 낯설음이 되겠어요.
훌륭한 예입니다. 여기서 숨겨진 팁을 하나 더 드리죠. 새로운 경험을 크게 하려고 하지 말고 잘게 쪼개서 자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더 강력한 방법은 신체 감각을 이용하는 마이크로 낯설음입니다.
마이크로 낯설음이요?
예를 들어 양치질을 할 때 늘 쓰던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으로 해보는 겁니다.
왼손으로요? 생각만 해도 어설프네요.
어설프죠? 뇌는 그 어설픔을 해결하기 위해 엄청나게 집중합니다. 어떻게 잡아야 하지? 힘 조절은? 이 순간 당신의 뇌는 100% 현재에 집중하게 되고 시간은 그 순간만큼은 느리게 흘러갑니다. 아침에 왼손으로 양치질한 그 3분은 오른손으로 무의식 중에 한 3분보다 훨씬 더 길게 기억되는 것이죠.
와, 이건 정말 숨겨진 팁이네요. 돈도 안 들고 시간도 안 드는데 뇌를 확실하게 깨울 수 있겠어요.
자, 뇌를 깨웠다면 그 깨어난 순간을 붙잡아 두어야 합니다. 그것이 두 번째 기술, 기록의 힘입니다.
기록이라면 일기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일기라고 하면 부담부터 갖습니다. 매일 써야 한다, 길게 써야 한다는 압박감이죠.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세 줄 일기면 충분합니다.
세 줄 일기요?
네. 오늘 있었던 일 하나, 그때 느낀 감정 하나, 그리고 내일 할 일 하나, 혹은 오늘 가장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적는 것도 좋습니다.
감사일기. 그게 왜 시간을 붙잡는 닻이 되는 거죠?
뇌가 자동 처리하고 압축해버린 일상을 기록이라는 행위를 통해 강제로 수동 인출하는 것입니다. 마치 휙휙 지나가는 영화 필름을 정지 버튼을 눌러 한 프레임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아, 오늘 점심에 먹은 김치찌개가 유난히 맛있었다라고 적는 순간 뇌는 그 김치찌개의 맛과 같이 먹은 사람과 나눴던 대화를 다시 떠올리겠네요.
바로 그것입니다. 기록하지 않았다면
점심이라는 한 덩어리 청크로 압축되어 사라졌을 기억이 맛있었던 김치찌개라는 구체적인 경험으로 되살아나 뇌에 저장됩니다.
글 쓰는 게 영 부담스러운 분들은요?
스마트폰을 활용하십시오. 거창하게 영상 편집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오늘 나를 미소 짓게 한 순간, 예를 들어 창가에 핀 작은 꽃, 귀여운 손주의 재롱, 혹은 맛있었던 커피 한 잔을 사진으로 남기는 겁니다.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앨범을 열어보면 아, 이날 이런 일이 있었지 하고 하루가 훨씬 풍성하게 기억되겠어요.
기록은 흘러가는 시간의 강물에 의미라는 닻을 내리는 행위입니다. 닻을 내린 만큼 시간은 느리게 흐릅니다.
낯설음으로 뇌를 깨우고 기록으로 시간을 붙잡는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은데요. 혜안님, 혹시 시니어 위즈덤 구독자분들을 위한 최고의 비결이 하나 더 남아있지 않습니까?
지혜지기님은 예리하시군요. 있습니다. 앞에 두 가지가 기술이라면 지금 말씀드릴 것은 태도에 가깝습니다. 바로 경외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경외감이요? 신이나 자연 앞에서 느끼는 숭고한 감정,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UC 버클리의 데커 켈트너 교수를 비롯한 많은 심리학자들이 경외감이 주관적 시간을 팽창시킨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시간을 팽창시킨다고요?
우리가 압도적인 자연 풍경, 예를 들어 거대한 산맥이나 밤하늘의 은하수를 볼 때를 생각해 보시죠. 혹은 위대한 예술 작품이나 숭고한 음악을 접했을 때 그 순간 우리는 나라는 존재를 잊고 그 대상에 완전히 몰입합니다.
아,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기분이 들죠.
결정적으로 뇌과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경외감을 느끼는 순간 뇌는 일상적인 걱정이나 반복적인 생각을 처리하던 기본 모드 네트워크, DMN의 스위치를 내립니다. 그리고 현재에 대한 감각을 극도로 예민하게 끌어올리죠. 이 압도적인 현재성이 시간을 매우 길고 밀도 있게 만듭니다.
정말 멋진데요. 하지만 거대한 자연이나 위대한 예술을 매일 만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일상 속 작은 경외감을 찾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비온 뒤 갠 하늘의 무지개, 아주 작은 개미가 자기 몸보다 큰 짐을 옮기는 모습, 혹은 아이의 순수한 질문 속에서도 경외감은 존재합니다.
중요한 건 발견하려는 태도군요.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을 감탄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그렇습니다. 낯설음이 뇌를 깨우고 기록이 시간을 붙잡는다면 경외감은 지금 이 순간을 영원처럼 느끼게 하는 가장 강력한 시간의 기술입니다.
오늘 혜안님 말씀을 듣고 보니 벌써 11월이네 라는 한탄이 아직 11월이나 남았네 라는 기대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흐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의 밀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뇌의 자동재생에 삶을 맡겨두지 마십시오. 아주 작은 낯설음으로 뇌를 깨우고
소소한 기록으로 어제를 붙잡고
작은 경외감으로 오늘을 팽창시키십시오.
그렇게 매일을 처음 사는 날처럼 대할 때 우리는 비로소 시간의 노예가 아니라 시간을 지배하는 현자, wisdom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지혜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길 바라겠습니다.
지혜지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 위즈덤.